오늘 주연우 제3주를 맞이하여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족들 위해 우리 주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출생으로부터 입학, 진학, 취업, 승진, 결혼, 장례, 때때마다 새롭고 의미 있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개인과 가정뿐만 아니라 교회도, 일터도, 국가도 그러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시간을 의미 있게 맞이하게 되는데, 시대의 변화 속에서 의미를 찾는 일도 어떤 일들은 간소화되기도 하고 보도 듣도 못한 시대에 보도 듣도 못한 모습으로 의미를 찾으며 맞이하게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의 경우만 해도 어머니의 환갑이 되고 또 칠순이 되고 팔순이 되면, 또 어머니 세대의 자녀들이 돌을 맞게 되면 잔치를 하며 큰 일로 맞이하였었는데, 요즘은 대부분 널리 알리거나 초대도 하지 않고 가족과 함께 의미를 나누는, 축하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런 변화는 의학의 발달과 함께 기대 수명의 연장으로 일어난 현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때는 잘 모르는 요즘 젊은이들은 이 프로포즈라고 하는 것을 특별하게 치릅니다. 결혼도 언약을 지키는 결연함보다는 어떤 축복과 축제의 잔치가 되어가는 것도 결혼에 대한 의미와 가치가 변화되면서 일어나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대의 변화 속에 상황과 형태도 변화되지만 여전히 우리는 새로운 시간, 의미 있는 일에는 그 가치를 따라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며 새로운 자세로 임하게 됨을 보게 됩니다. 새로운 마음뿐만 아니라 새로운 안목, 새로운 정신, 새로운 자세, 이것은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어떤 일에도 지극히 필요한 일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초과학 시대 속에 오랜 전통을 자랑하면서 창립 115주년이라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인 우리들은 이 귀한 시간을 신앙의 대를 잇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진정한 부흥의 비전을 품은 의미 있는 새 시간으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하는 말씀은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귀한 새 일을 위해서 먼저 새롭게 영적 준비를 하고 또 물질적 준비를 하면서 새로운 시간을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함께 상고하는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마음, 새로운 가치, 새로운 자세로 우리 부흥과 회복, 성장과 성숙을 이루어가도록 우리 안에 새 영을 부어주시는 새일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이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고 합니다. 바벨론의 귀환에서 각 처소에 흩어져 있다가 그들은 예루살렘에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모인 일곱째 달은 유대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절기가 모여있는 달입니다. 7월 1일은 나팔절, 10일 지나면 대속죄일, 그리고 15일부터는 일주일간 4절에서 밝히는 초막절이 있는 달입니다. 일곱째 달에 본국으로 귀환하여 각자 자신들의 조상이 살던 성읍에서 흩어져 있다가 그해 7월이 되자 그들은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곱째 달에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레위기 23장 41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라고 하였듯이 그들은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인 그들을 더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제히 모인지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일제히란 문자적으로 한 사람처럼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이고, 또 모인다라고 하는 원어 아샤프라고 하는 말은 특별히 일에 한 마음, 한 뜻, 한 몸처럼 모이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지금 바벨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 어려운 귀환을 결정하고 3,000km가 넘는 고생의 길을 걸어 본국으로 돌아온 지 이제 3개월. 아직 거처와 삶이 채 안정되기도 전에 성전 건축에 앞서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몸처럼 초막절을 지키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비록 그들이 자기 성읍에 흩어져 있었지만 여전히 마음은 하나였고 고국으로 돌아온 이유를 잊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눈에 띄는 것이 있습니다. 2절에 보면 제사장 예수아와 백성인 지도자 스룹바벨 두 사람의 이름만 거명되고 있다고 하는 것과 또 그 순서도 귀환할 때 맨 앞에 일반 백성의 명단으로부터 시작되온 것과는 달리 제사장 예수아를 필두로 일어난다라고 기록하면서 그 순서가 달라진 것은 제사장을 필두로 한 지도자들과 함께 이제 제사 드리는 일을 도모하리라 라고 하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말인 것입니다. 때문에 이어서 그들이 일어나 하고자 하는 일을 이어서 소개하는데 그 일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려고 하는 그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3절입니다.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들을 두려워했다라고 말합니다. 무리는 예루살렘에 모인 일반 백성과 예수아와 스룹바벨 등의 지도자를 가리키는 것이라면 모든 나라 백성은 팔레스틴 주변의 나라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사마리아를 포함한 주변 나라의 백성들은 여전히 그들에게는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두려웠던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두려워하기만 하지 않고 두려움 속에서도 지도자를 포함한 모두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그 터 위에 하나님의 제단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 터란 2장 8절에서 언급했던 솔로몬 성전이 세워졌던 곳을 말합니다. 그런 축복의 통로로 되었던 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바로 그 모리아산에 세워졌던 솔로몬의 성전 그 터 위에 다시 하나님의 제단을 세움으로 두려움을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전환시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은 4절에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규례대로. 왜냐하면 초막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이 광야 초막에서 살았던 것과 그런 삶 가운데에서도 그들을 지키셨다는 것이 감사하며 그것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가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터 위에 하나님의 제단을 세우고 그들이 기록한 대로 초막절을 지켰다고 하는 것은 재건되는 이스라엘 공동체의 뿌리가 과거 이스라엘의 뿌리를 두고 있으며 조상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역시 광야의 삶과 같았던 포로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의 풍성함이 있었음을 감사하는 동시에 죄로 인한, 조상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을 후대까지 잊지 않겠다고 다짐이 담긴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직 성전의 기초를 놓으지 않은 상태이지만 그들은 성전 재건을 위한 준비를 솔로몬 성전을 지을 때처럼 성전 재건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흩어져 있던 이들이 초막절 일곱째 달에 예루살렘에 일제히 모인 것을 통하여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하나됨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됨. 일제히 모였다는 말에서 알 수 있듯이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이 거국적인 일을 위해서 모두가 한 마음, 한 뜻, 한 몸처럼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에베소서 1장 22절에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심이라고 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12장 14절에 성도인 우리는 그의 지체다라고 하고 있듯이 오늘날 교회에서도 동일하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된 성도도 한 마음, 한 뜻, 한 몸이 되는 하나됨의 중요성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됨이 깨어지는 교회의 분열만큼 큰 문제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생각과 감정과 경험만을 고집하며 독불장군처럼 행하는 태도는 교회 공동체의 암적 요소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없다고, 내가 안 한다고 무슨 큰 일이 나겠느냐라는 마음으로 뒷짐을 지르는 태도도, 또 나만 잘하면 되지 다른 사람이 무슨 상관 있냐라고 하는 태도는 함께 나아가지 못하며 하나됨을 깨트리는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도 바울은 분열로 몸살을 앓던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고린도전서 14장 12장 14절에 성도 하나하나가 서로 지체가 된다는 비유를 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체된 우리는 서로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설득하고 권면하고 안위하며 하나됨을 이루어 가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참으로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길로 늘 그 지향점을 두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전 건축을 앞서 초막절을 지키기 위하여 일제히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성전 재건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였지만 막상 폐허가 된 예루살렘 성전을 목도하는 그 기가 막힌 그 현실이 과거 자신들의 불신앙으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라고 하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성전 재건을 위해 그들의 신앙 회복이 우선되어야 함을 깨닫게 됩니다. 곧 성전 재건을 위한 신앙 회복의 영적 준비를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귀한 일에 귀한 공동체는 한 마음, 한 뜻, 한 몸처럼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이는 거룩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사역, 행사 이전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온전한 바른 관계를 회복하며 참된 예배자로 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코람데오 말씀 묵상이 이제 속회에서 모임 공동체 속에서 점점 확산되어 가고 있습니다. 주품의 기도회도 우리 원로 장로님으로부터 청년과 교사들이 함께하는 걸음을 보며 우리 교회 공동체가 신앙 회복을 이루는 일에 하나됨을 이루어가도록 인도하시는 새일 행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더 풍성하게 부어주리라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신앙의 전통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일제히 모인 그들은 하나님의 제단부터 세우며 규례대로 예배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전통을 존중하며 기록된 대로 따르는 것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은, 전통을 존중하고 따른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외형적 행동을 따르는 협소한 의미가 아니라 내적인 가치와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의미합니다. 또 새롭게 한다는 것도 과거의 것을 버리고 새 것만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인위적인 전통이나 형식만을 고수하고 따르는 것을 마태복음 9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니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라고 선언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본질이 아닌 인위적인 전통이나 형식만을 고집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부패의 요소로만 되기 때문에 마틴 루터는 중세 가톨릭의 부패를 향하여 외친 기치가 있습니다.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 다시 말씀드리면 오직 본질로 돌아가자라는 기치를 걸었습니다. 우리도 그를 따르는 후예들인 그리스도인입니다. Ad fontes, 본질로 돌아가자. 바로 전통을 존중하는 삶인 것입니다. 저는 이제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 이 시간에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주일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를 듣고 그리고 지체들의 모습을 보면서 스스로가 여전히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임을 누리며 감사하는 성도님들을 뵙니다. 형태가 바뀌어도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전통이나 가치에 따른 신앙을 끝까지 고수해야 하는 것을 더욱더 깨닫게 해줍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물리적인 함께가 아니지만 여전히 지체됨을 누리도록 정보시대의 도구가 있다는 것을 통해 여호와 이레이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켰던 초막절을 그때 그 형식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형태는 바뀌었지만 전통 속에 있는 영적 가치와 의미를 따라 지키고 이어가는 것은 바로 전통을 존중하며 따라가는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신앙의 전통이야말로 진리의 참된 규범이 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예배의 참 가치를 확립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전터 앞마당에 제단을 만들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기 시작한 것은 성전이 불타고 폐허가 된 이래 70년 만에 드려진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들은 새로운 시간 앞에 예배의 갱신이 일어나게 됐던 것입니다. 열국의 여러 백성으로 두려움 가운데서도 예배 공동체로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새롭게 되는 것은 바른 예배 정신을 회복하는 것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 27절에 신령함으로 그리고 진정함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일제히 일어나 참된 예배를 회복한 것처럼 혼돈의 시대, 죄가 턱끝까지 차오른 시대, 그 시대 속에서 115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일상 속 신앙인으로 진정한 생활 속 예배자로 나아가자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오늘 손 내미시는 것입니다. 귀한 이스라엘 공동체가 일제히 나와 참된 예배를 드린 것처럼 우리도 주품의 새벽 기도에 본을 보이시는 원로 장로님들과 함께 교회 학교 교사들, 청년들이 기도회의 자리에 함께하도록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게 됩니다. 더더욱 교회 학교 유아 유치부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신앙의 뿌리를 찾아 대를 이어 믿음의 길을 걷는 전통을 존중하는 교회 공동체로 세워지는 축복이 한 해를 한 해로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느끼게 됩니다. 온 세대가 함께 신령과 진정함으로 예배하며 하나 되어 나아가는 교회 공동체로 회복되는 것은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에게 귀한 공동체가 귀한 모형이 되었듯이 새로운 시간, 의미 있는 시간 앞에 새로운 마음뿐만 아니라 새로운 안목, 새로운 정신, 새로운 자세는 언제 어디서나 지극히 필요한 일입니다. 본질은 잃고 형식만 고집하는 예배가 아닌 찬양과 회개와 감사와 감격과 헌신이 있는 신령함과 진정함이 있는 예배자로 일상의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가는 생활 신앙인으로 설 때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은 반드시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도 주께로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마음이 되는 교회 공동체, 전통을 존중하는 교회 공동체, 참된 예배 정신으로 세워지는 공동체로 일제히 모이는 일에 함께 일어나 하나님의 역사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